먹방을 보고 싶은가? 돈을 받겠다. 오천 원 일반식 라면, 그러니까 라면 삼각김밥, 뭐 평일에 일 일 식사 내가 먹는 거 기본에, 아니면 뭐 편의점 도시락을 뭐 사서 먹든가. 음. 만 원. 아, 중국집, 아, 뭐 배달음식, 반숙이나 햄버거, 국밥 종류. 이만 원은 이제 브랜드 치킨. 음, 참고로 마라나 개매운, 개매운 음식 뭔가 이상하다 그런 건 안 먹는다. 십만 원이면 먹을지도, 주 일 회 정도는. 뭐 두 번째 컨셉은 뭐 맛 표현. 아, 이거 뭐 이 식감이, 아, 이거 그냥, 근데 그렇게 맛에 뭐 표현은 그렇게 풍부하진 않을 것 같은데. 아무튼 맛 표현에서 어, 이, 이, 이 소세지, 음, 음, 그 소세지 맛. 아, 근데 그냥 소세지 맛이지 소세지 맛이지 그게 뭐 어떻게 표- 맛 표현을 어떻게 하지? 아무튼 뭐, 뭐 말을 한다. 예, 그냥 아니면 두 번째 뭐 그냥 먹는 거, 그냥 맛있게 먹는 거. 세 번째는 그냥 묵묵히 먹는 거. 아, 그냥 무표정으로 그냥 먹는 거. 아, 뭐, 뭐 시간 정해주면은 어차피 뭐 라이브로 하겠다. 아, 시간 정해주면은 뭐 댓글 달아주면은 아무튼 뭐 입금할 때, 그러니까 해주면은 뭐 디스코드의 먹시에 날짜를 표시하겠다. 날짜를 표시하겠다. 그리고 입금할 때 시간, 음식, 컨셉 쓰고 댓글 달면은 만약에 일단은 뭐 돈 입금하면은 뭐 어떻게든 뭐 먹겠죠. 그래서 이- 이거랑 이거랑 어차피 값은 똑같으니까. 응.